참, 참, 참!
막았어.
참, 참!
막았어.
내가 당황해서 그랬어.
형, 저 당황하면
당황해서 진짜. 당황해서 그랬어.
당황하면이라는 게 저 형이래.
그럼.
당황하면.
당황해서.
처음이라.
잘했어, 잘했어.
처음이라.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해서 그랬어요.
참, 참, 참! 참, 참, 참!
나를 당황해서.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이긴 거야.
아, 미안하다, 은혁, 미안하다.
맞아요.
참, 참, 참! 참, 참, 참!
미안하다!
당황해서.
미안하다.
적당히 하지.
미안하다!
몇 번을 때리는 거야?
미안하다.
아, 당황을 몇 번을 해?
미안합니다! 미안, 저기 죄송합니다!
한 번 잘못했으면 아, 내가 잘못했다.
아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 차려야지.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나갔었습니다.
진짜 야, 진짜, 진짜 깡패는 재석이 형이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똑바로 보면서 몇 번을 때려.
미안합니다.
자, 이제 당황 금지고요.
예. 아, 제가 당황해서 미안합니다.
우리들은 꾸러기 꾸러기 12간지 꾸러기.
소, 호랑이, 호치, 새총, 토끼.
아, 이 정도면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용,
요롱이, 요롱이.
말, 양.
고양이. 고양이.
그래, 해봐.
자, 시간 초과.
아, 똘기똥이 알려.
정답! 정답!
자.
쥐, 소, 호랑이, 토끼.
그치.
그리고 용, 뱀, 말, 양,
그치. 그렇지. 그렇지.
원숭이.
다 했다.
와.
3.
닭도 있지, 닭도 있지, 닭도 있지.
닭.
시간 초과고요. 9개까지 맞았어요.
순서가 틀려도 되나?
순서가 맞아야 됩니다.
순서가 맞아야 돼?
네.
누나 그 노래 알아요? 똘기똥이?
몰라.
쥐, 똘기, 똥이, 소, 호치, 호랑이,
치치! 치치!
토끼,
치치!
고라니, 고라니.
용,
치치!
개,
야, 소민이랑 똑같아.
톰슨가젤, 톰슨가젤, 톰슨가젤.
양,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닭, 강달, 개, 돼지.
나도 이러고
우리는 꾸러기 수비대. 노래는 우리는 꾸러기 수비대.
이들 세대 애니메이션.
새초미.
아, 니네 세대 애니메이션.
우리 세대야.
몰라, 몰라, 우린 몰라.
글로벌 스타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이름은?
정답!
네, 배슬기 씨.
정국.
정답! 정답! 정답!
하하 씨.
B! B라고!
B 아니야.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야, 씨!
정답!
정국! RM!
와, 소희 야, 소희.
세 개.
정답, 정답!
세 개.
정답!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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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M. 진, 대관. 대관. 대관.
정답!
지민, 지민, 정답!
다시 한번 드릴게요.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니, 이걸, 아, 얘 몇 번 줘?
V, RM, 정국, 지민,
아래요?
대관. 대관, 대관. 대관.
아이씨! 아이씨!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자, 김종국 씨.
B, 진, RM,
석진. 정국! 석진. 석진. 지석진.
정답! V, R, M, 진,
광수. 광수. 정답!
자, 은혁 씨.
V, 진, 정국, 지민, 정국. 아, 정국을 통해서. 아,
정답! 정답! RM, 지민, 진, 슈가, 하드림.
하드림, 하드림. 하드림.
정답! 정답!
자, 김종국 씨.
슈가, 진, 정국, RM.
강찬희 감독님.
정답.
강찬희 감독님.
지민,
강찬희 감독님. 강찬희 감독님.
네, 네.
계속 헷갈려.
자, V, R, M, 슈가, 지민, 정국, 진.
한 명 안 했어요.
아, 잠깐만. 누가 안 했어?
나 했어. 간다. V, R, M, 지민, 진이, 슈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손흥민, 손흥민.
지민, 지민.
정답! 슈가, 비, 정국, 지민, 진,
내가 일곱 명 다 한 것 같은데? 효임이.
효임이라니, 효임이가 왜
지호, 지호.
은혁 씨.
정답!
내가 누구 안 했어?
비, 정국, 지민.
정답,
정답! 정답! V, RM, 슈가, 진,
유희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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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영, 유희열, 유희열, 유희열. 자, 정답, 정답. 빨리 해야 돼.
비, 정국, 석진 뭐야?
성문이, 성문이. 정답, 오케이, 오케이. 자, V, V, R, M, 진, 지민, 석진, 장우영.
정답, 정답!
진짜 헷갈려.
정답!
자, 현재 기록은 6개가 1등이에요.
정답!
자,
시원, 비, 정국, 지민, 진, RM, 슈가, 희철이, 제이홉, 제이홉.
그렇지. 아, 제이홉이. 아, 그래. 제이홉 됐다. 야, 제이홉. 아, 야, 호바 미안하다.
호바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호바 미안하다, 진짜.
제이홉 미안하다.
미안해요.
야, 근데 너무 빠르다.
야, 막을 생각을 안 하네.
막을 생각 안 하는 게 진짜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와, 대박.
진짜 너무 빨라.
제대로 맞네.
야, 너 막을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막아야 돼. 참, 참, 참! 막아!
참, 참, 참! 막아! 아, 이거 진짜 너무 빨라.
야, 그냥 그리 생각
아, 진짜 거짓말이라.
나도 보여요. 막으라고, 막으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막을 수 있지.
손 끝에 가면 막으라고.
알았어, 진짜.
막으라고.
너 진짜 너무 빠른데?
참, 참, 참! 됐어. 뿌려야지, 뿌려야지! 이렇게. 뿌려야지, 뿌려야지! 이렇게.
저쪽 뿌려야지. 저쪽으로 뿌려야지.
오케이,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오케이, 오케이. 헷갈려. 아니, 괜찮아. 선우공 바꾸면 돼.
진짜, 진짜.
선우공 바꾸면 돼, 어차피. 선우공 바꾸면 돼. 아니, 선우공 바꾸면 돼. 오케이, 오케이. 선우공 바꾸면 돼. 아, 이게 막는 거예요?
그렇지.
아, 막는 거고, 이게 뿌리는 거.
바뀌었다, 어떡하냐.
와, 저쪽은 진짜 잘한다. 뽀송뽀송.
아유.
형, 우리가 공격이야. 형, 긴장할 왜냐면 키는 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왜 겁먹어?
오케이.
얘 잘하더라고.
결승, let's go!
아니, 얘 잘하더라고.
결승, let's go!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이거였어요, 이거 진짜. 아, 이거였어.
아, 저기지. 여기가 맞아. 무릎 맞아. 오케이.
헷갈렸어?
헷갈렸어.
헷갈렸어.
당황한 거야?
당황했어. 당황했어. 야, 게임에 집중하자.
집중, 집중. 스캠, 스캠.
너 진짜 잘 봐.
밟아, 이게야.
세찬아, 집중해.
이게 그거잖아. 자.
아, 이게 따라가게 되네. 참, 참, 참!
아, 제가
갔다, 갔다, 이거 갔어.
참, 참, 참!
아, 제가
갔다, 갔다, 이거 갔어.
헷갈렸냐? 헷갈렸어.
근데 이게 헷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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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헷갈리게.
야, 헷갈려, 헷갈려. 이건 헷갈려, 헷갈려. 이거 약간 헷갈려.
그래?
헷갈린 거 맞아. 헷갈려, 맞아. 헷갈려.
잘 짰다. 헷갈리게 잘 짰네.
헷갈려. 야, 헷갈려.
이런 우리가 계속 마이너스인 거야? 제가 좀 잘해보자.
남자답지 못하게 좀 움직였어요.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자, 이제 이해되시죠?
이해됐어요.
석진이 형 되게 부러워해요, 지금 이 사람. <laughs> 자기가 하고 싶어가지고.
막을게요, 형. 어떻게.
왜 여기다 놔두고?
아니, 난 이게 더 빠르더라고. 아, 여기 있는 거 이게 늦잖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가.
그리고 아예 이번엔 진짜 막을 생각을 아예 하고 있는 거지. 야, 양세찬 정신 차려라.
파이팅. 야, 왜 긴장하냐? 형, 손 좀 치워주세요.
좋았어.
자, 이거만 볼게요.
오케이.
자.
은혁이 한 번도 안 맞았어, 아직도.
이게 정해진 게임이야. 야!
참, 참, 참!
막았어?
야, 잘해야지.
늦었어, 늦었어. 형, 늦었어. 아, 맞고, 아.
야, 잘해야지.
야, 늦었어. 늦었어. 형, 늦었어. 형, 아.
야, 양세찬.
형, 늦어요.
너 정신 안 차려?
진짜 잘한다.
형, 이길 수가 없었어. 강력한 팀이었어.
자, 연습 게임 하하 씨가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참, 참, 참. 참, 참, 참.
그러면은 팡! 그럼 막았어야 돼. 아니야.
막았어야지.
지호가 막아야지. 지호가 막아야 돼.
근데 막다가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하지 마.
아, 아니.
어?
왜 이렇게 불안해?
막다가 얘기해도 이해해.
언니 코 조심. 언니 코 조심.
오케이. 미리 얘기해줘. 미리 얘기해줘.
또 할 수가 없어 이제.
나는 또 할 수가 없어.
정수리 괜찮지? 정수리.
마지막 코예요.
잘한다, 잘한다.
내 인생 마지막 노.
자, 이번에 연습으로 홍수아 씨가 공격 한번 해볼게요.
참, 참, 참.
그렇지.
이렇게.
지호야. 그렇게 때리면 안 돼.
그렇지.
이거 알았어.
빡 때려야지.
날 세우지 마!
빡 때려야 된다고. 아, 예, 괜찮아. 예, 뭐 아파 이게.
해봐, 너 한번 때려봐.
해봐. 안 아파, 안 아파. 해봐, 봐봐.
오빠 이해해야 돼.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기분 나쁠 수 있지.
안 아파, 안 아파.
야, 재밌겠다 지금. 어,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해봐. 안 아파.
야, 야! 안 아파. 안 아파. 야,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게 하자.
안 아파.
안 아픈
지호야, 그러니까 안 아프니까 걱정하지 말고.
괜찮죠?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공격 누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공격.
가위바위보.
좋아.
자, 그럼 홍수아 씨가 5번 먼저 할 거예요. 네, 먼저 하시면 돼요.
5번 해요.
시작.
참, 참, 참. 참, 참, 참.
야!
참, 참.
야!
야, 네가 네가 얘를 때렸어야 돼.
내가 이겼잖아.
심지어 수아는 지금 참, 참, 참.
야, 올리지 마, 수아야.
야, 수아야, 마법 건 거야?
이렇게 갈 뻔했다.
수아야, 마법을 걸면 어떡하니?
시작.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맞다. 나 막아야 되지.
나 게임 잘한 거야.
나 막아야 되지.
나 잘한 거야.
잘했어.
잘한 거야.
수아야, 수아야.
수아야, 네 단점이 뭔지 알아? 참, 참, 참 이러면 안 돼. 참, 참, 참. 참, 참, 참.
아, 느리구나.
느리니까 무조건 피할 수 있어. 참, 참, 참. 얘 무조건 피하지.
아, 느렸어.
왜 말해줘? 왜 말해줘?
어?
다시.
야, 씨, 무조건. 어, 잠깐 뭐 하는 거야? 앉아.
거기 앉아서 하지 왜? 괜찮아. 형, 그런 그림도 괜찮다.
아, 그러니까. 아, 괜히 봤네.
다정해 보이고.
참, 참, 참 빨리 해야 돼.
시작. 참, 참, 참.
그렇지, 그렇지.
시작. 참, 참, 참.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야, 지호야, 빨리 들어야지. 너 게임을 해야지.
제가 참참참 못하나 봐요, 오빠.
자, 이제 하하 씨 공격이요.
자, 내가 갑니다. 참, 참, 참.
아니지, 이거는.
참, 참, 참.
아니지, 이거는. 야, 쟤는 맞기만 하고 왜 때리기만 하고.
지호야, 네가 쳐야지.
심플하지? 진짜 심플하다.
야, 이거 바보들이 아니야, 바보들?
계속 맞는 기분이야.
야, 이거 바보 게임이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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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게 뭐야? 다 막는 건 뭐야?
야, 지효야, 너 잘 막는다, 야.
야, 너 진짜 잘한다.